자, 좋은 아침입니다. 아, 혹시 우리 믿음의 식구 중에 어젯밤에 구원의 확신을 가진 분이 있으십니까? <laughs> 그런 분이 하나씩 나타나시기 원하고, 오늘도 여러분들 구원의 확신이 없으신 분들, 어, 여러분들께서 겸손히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고 창세기 일 장부터 하나님을 인정하십시오. 과학에서 빨리 벗어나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에 굴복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은혜를 열어주실 것이고, 여러분들의 마음밭이 옥토밭이 될 때 주님의 씨앗이 그곳에 자랄 것이고, 여러분들의 정말로 그곳에서 성령님이 거하시기 가장 좋은 장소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냥 구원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 <laughs> 저절로. 그게 맞을까? 예, 여러분들이 주님에 대해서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오해했던 부분들이 에, 하나님이 거하실 수 없는 에, 그러한 우리 마음밭이 되었기 때문에 그런데, 에, 우리가 언어가 달라지고 에, 생각이 달라지고, 그리고 우리의 마음밭이 에, 예수님께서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밭으로 만들면 됩니다. 오늘 이사야서 오 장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좋은 포도원에다가 아주 정성을 다해서 망대를 만들고 울타리를 쌓고 거기다 좋은 것을 심었는데 <laughs> 들포도가, 야생포도가 열리는 그런 모습을 볼 때 하나님이 실망하고 다 회파하고 사람들이 짐승들이 와서 막 먹고 회파되게 만들어 버립니다. 지금 우리 신앙인들이 아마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하나님께서 그 모든 방식을 다해서 천사들을 동원하고 선지자를 불러주고 예수님이 죽어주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해줘도 구원의 확신이 없어. 들포도가 열리, 야생포도가 계속 열리고 있으니 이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오셔야 됩니다. 에, 내 백성이 지식이 없음을 인하여 사로잡혀갔으며 그들의 존귀한 자들은 굶주렸고 그들의 무리는 갈증으로 목말랐으며 지옥은 스스로를 확장하였고 한없이 입을 벌렸으니 그들의 영광과 그들의 많은 무리와 그들의 허영과 기뻐하는 자가 그곳으로 내려가리라. 에, 지식이 없어서 그렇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성경 지식이 없어요. 말로는 창조론자다, 말로는 하나님 예수님 하지만 창세기 일 장부터 벌써 어그러졌죠. 안 믿잖아요. 음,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저는 많은 지식이 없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한 가지 사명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창세기 일 장으로 돌아와라. 예, 첫 걸음부터 틀려졌다. 예, 창세기 일 장 육 절에서 반드시 말합니다. 윗물과 아랫물 가운데 해달별, 요거 하나밖에 안 만들었다. 음. 정말로 여러분들이 이것만 인식 확실하게 하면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음. 근데 왜 이걸 안 믿냐고요. 여러분들 해달별, 이 안에 조그만 존재예요. 조그만 존재. 이거는 모든 영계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절대 없어요. 요거 하나, 타락한 천사, 루시퍼 그 존재들을 가두기 위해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오십일 절에 걔들을 가두기 위해서 만든 거고, 이 쓰레기장은 칠 일이 지나고 나서 안식 후 팔 일째 새로운 그 시대로 접어들 때 할례를 받는 날, 예, 그때 이제 다 소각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다 불태워져 버려요. 근데 이거를 자꾸 속죠, 여러분들은. 우리는, 저는 이 아랫물에서 살아요. 평평한 윗물과 아랫물 가운데 해달별이고, 여기는 밑에서 저는 바다에서 묻이 드러나라. 땅이 드러나죠. 그러면 저는 여기서 평평한 데서 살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여기 지금 거꾸로 붙어있어 살고 있잖아요. 마귀가, 마귀가 속이는. 하나님을 인정 안 하고 계시잖아요, 지금. 첫 장부터, 첫 장부터 인정 안 하시잖아요. 이걸 인정해야 여러분들의 구원관이 확실해집니다. 첫 단추가 잘못됐기 때문에 구원관이 점점 헷갈려 버리는 거예요. 물론 이것 때문에 구원을 못 받지는 않아요. 이것 때문에 그렇진 않은데, 음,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음? 에, 우리가 점수를 합격하는 사람 보면 육십 점에 합격하는 사람이 있고 구십 점, 백 점에 합격하는 사람이 있어요. 간신히 턱걸이만 해가지고 그냥, 에, 진짜 사-, 어디다 써먹기도 조금 그렇고 안 써먹기도 그러. 그래서 그냥, 에, 아주 할 일 없는 거, 아니 그냥 그 회사나 어떤 거에서 아주 그 약한 걸 시키죠. 에? 있어도 그만 없어도 하는 건 뭐 저 청소 같은 아주, 예, 아주 말단에 일들을 시키죠. 그러나 점수가 좋고 이 뜻을 아는 사람은 바로 그냥 그 큰 일을 맡길 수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창세기 일 장을 인정 안 해도 구원받는 사람이 있어요. 음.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세주인 것만 믿으면 누구든지 되니까요. 그런데 몇십 년을 신앙생활 했는데도 간신히 육십 점보다는 신앙생활 한 만큼 칠십 점, 팔십 점, 구십 점, 백 점 이런 사람이 얼마나 보기도 좋고 부모도 그렇고 선생님이 봐도 그렇고 내가 잘 가르쳤구나. 이거 뭐 몇십 년 했는데도 간신히 턱걸이 해서 될지 안 될지 이러니 이러면 얼마나 그, 저, 그 사람을 볼 때나 아이고 내가 저 사람 그냥 늘 안타깝죠. 음, 그런 개념으로 봤을 때 우리가 창세기 일 장을 인정하면서 내가 적극적으로 창조를 바로 알고 사-, 잘못된 그 원수 마귀가 이 창조가 틀렸다. 원수 마귀가 첫 장부터 많은 사람들을 속이고 크리스찬들을 속이고 그런 것을 내가 다윗처럼, 응? 아무도 골리앗 앞에 나가지 못하고 벌벌벌 떨고 있을 때 물매 한 방으로 그냥 보내면서 이스라엘을 승리케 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창세기 일 장부터 틀리다는 것을 세상에 선포하게 될 때 사람들이 머뭇머뭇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갈팡질팡 우왕좌왕 설왕설래 하던 것 속에서 우와 함성을 지르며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원더풀 하면서 힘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 사람 오늘 이걸 창세기 일 장을 하나님께 정말로 영광 돌리고 그걸 인식하고 나가서 외칠 때 음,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지금도 세상에는 수많은 크리스찬들이 그냥 머뭇 머뭇거리고 있어요. 이건지 저건지 그냥 막, 에? 에? 모든 목사들이 이 과학을 말하니까 과학이 맞는 건지, 이 저 이상한 정상이가 하나 나타나갖고 그게 맞다 그러는데 맞는 것 같기도 한데 거기 또 가자면 가자니 또 손가락질 당할 것 같고 이 나는 이 색깔이 확실하지 않고 그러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이런 지금 사람들이 많아요. 그럴 때 한 사람 한 사람이 나와서 힘을 합쳐고 한 사람이면 패하고 두 사람이면 이기나니 삼겹줄은 끊어지지 않는 것처럼 진짜 막 그런 힘들이 나타날 때, 예, 정말로 다윗과 같은 한 사람이 나타날 때 그 민족이 살고 어마어마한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창세기 일 장, 저는 창세기 일 장, 이 장, 삼 장으로만 돌아오라. 제 능력은 그거밖에 없습니다. 저는 성경을 많이 알지도 못하고요. 예, 그냥 핵심만 조금 그냥, 어, 돌아오라 그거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돌아오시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크게 쓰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안 돌아오면 어떻게 되냐면 지옥은 스스로를 확장하고 한없이 입을 벌린대요. 여러분들 스스로 지옥을 막 늘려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옥이 적어지길 바라는데 점점 더 확장돼. 마귀한테 속아가지고 과학에 속아가지고, 예? 속는 거예요. 자꾸 속는 거. 속지 마십시오. 속으면 안 됩니다. 욥기서 삼십팔 장 삼십 절이니까 깊음의 표면은 어, 얼어있도되 이 에, 영계에서 타락한 그 존재들을 가둔 이 천지를 깊음이라 그래요. 깊음. 이 자체가.
이 자체가 어둠, 깊음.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은 선이자 의자, 예? 빛이기 때문에, 예? 환해. 근데 거기에 비하면 죄와 악은 어둠이야. 쓰레기장이야, 쓰레기장. 쓰레기통. 우리가 건물 큰 거 있지만 거기에도 항상 쓰레기통이 있잖아요. 그 쓰레기통은 뭐예요? 아무리 건물이 좋아요 뭐예요? 그건 쓰레기통에 들어간 이상 그거는 그 건물에 있지만 그거는 버려야 돼. 예. 어떤 날은 불로 태워야 돼. 거기서 불로 안 태우든 또 시간이 지나서 쓰레기차에 끌려, 그, 저, 실려가서 소각장에서 불이 타든 어쨌든지 간에 그건 불 타버릴 거야. 음. 그건 아무리 빛에 있어도 그거는 어둠이야, 어둠. 음. 깊음이야, 깊음. 이 천지는 깊음이에요. 그것은 표면이 어떻게 했다고요? 얼어 있어요. 왜냐면 뭐로 돼 있어요? 물로 돼 있으니까. 윗물과 아랫물. 그래서 껍데기는 나가지 못하게 경계를 하는 게 요게 얼음으로 얼어 있어요. 얼어 있어. 여러분들 그, 아, 일루미나티나 프리메이슨들이 영화를 찍으면서도 간간히 보여줘요. 예, 영화 같은 데 보면 맨 남극에서 이렇게 만져보니까 어? 뭐가 있어? 얼음, 어? 놀라는 거죠. 어, 상세하게 보고 관찰하는 사람들은 그런 게 보일 겁니다. 근데 관심이 없으면요, 보고도 몰라요. 음. 관심이 있는 사람, 뭔가 답을 찾으려는 사람들은요, 주시하다가 하나 딱 힌트 오는 거, 우와! 그거로 답을 찾는 거죠. 음. 관심이 있으면 보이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으면 안 보이죠. 그 깊음의 표면은 얼어 있어서, 얼어 있어요. 그게 보니까 어떻게 얼어 있느냐. 여러분 저 이 계시록에 보면 유리, 유리바다 같아요. 유리바다. 계시록 사 장 육 절에 보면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십오 장 이 절에 보면 유리바다 같은 불로 뒤섞인 그러한 것이 있고요. 음. 여기서 삼십칠 장 십팔 절에 보면 단단하고 부어 만든 거울 같은 하늘이에요. 음. 거울 같아. 그러니까 그 욥이 보는 눈하고, 어, 바울이 보는 눈하고, 에? 또 사람들마다 다 다르게 요한이 보는 눈하고 또 내가 보는 눈하고 똑같은 걸 봐도 좀 다르죠. 예? 표현하는 게. 근데 그 공통점을 보면 얼어있고 유리와 같고, 네. 얼음과 같고, 이게 이제 그 표현은 조금 다르지만 사람의 어떤 그 감성이나 느낌은 다르지만 공통점은 얼었다는 거예요. 얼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주의 경계가 있어서 절대 이 얼은 것을 못 나갑니다. 못 나가요.
천구백육십 년대 일, 저 미국에서 엄청난 미사일을 많이 쐈어요. 핵무, 핵, 그, 저, 저, 핵 미사일을. 도미닉 프로젝트라는데, 도미닉 프로젝트. 예. 어항 도미닉 프로젝트. 쏴야 안 나가요. 못 나가요. 얘네들은 실험을 무지하게 했어요. 무지하게 했어요. 절대 못 나갑니다. 여기 못 나가요. 음. 이거 그리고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 안에 해달별이 있기 때문에 인공위성도 나가지도 못하지만 여러분들 외계인 자체가 없어요. 그 속으면 안 됩니다. 절대 속으면 안 돼요. 이것만 정확하다 보면 여러분들 성경이 명쾌해지고 세상 말 들으면 틀린 거 옳은 게 탁탁 이제 그냥 그, 예, 분별이 됩니다. 근데 답을 모르는 사람은 모든 게 다, 다 답 같아. 제가 말하는 것도 저 사람이 말하는 것도 다 받아들여. 이 하나님을 안 믿으면 다 믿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만 믿어요. 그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될는지 모르겠어요. 정답을 알게 되면 선악이 확확 보이는 거예요. 시편 백사 편 육 절에 보니까 주께서는 옷으로 덮은 것 같이 깊음으로 땅을 덮으셨으니 물들이 산들 위에 섰나이다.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보니까 깊음은 이 세상 자체를 말하죠. 예, 빛 대신 하나님 예수님에게서 멀어진 것 자체가, 예, 그 버림받은 자체가 어둠이고 깊음입니다. 우리 육신의 눈으로 봐서 이렇게 밝은데 뭐가 어두워, 뭐가 깊어, 이게 아니고 이건 영적인 하나님의 표현입니다. 우리는 자꾸 인간 내 머리로만 이 판단을 해. 내 머리로만. 내 머리로 판단이 안 되면 안 믿어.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그건 마귀의 자식들의 이, 나는 마귀의 자식이다라고 여기 표 있어 그런 거하고 비슷한 거예요. 개념상. 꼭 그렇지는 않은데 믿음의 눈이 열려야 됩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보셔야 돼요. 음. 이 큰 물방울로 비유한다면 겉 표면은 물이 얼음으로 둘러싸인 것이고 절대 이 감옥은 탈출이 불가능한 어, 완벽하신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예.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더라. 이 수면, 이 물 위에, 물 위를 운행하셔. 지키고 계신 거지. 지키고, 지키고, 이게 물돔 자체로도 에, 마귀나 인간들이나 어떤 뭐 핵무기나 인공위성이나 아무것도 못 나가지만 들어오지도 못해. 예, 거기다 또 성령께서 라하트, 라학트, 이, 이 독수리가 이 알을 낳듯이 이중으로 그냥 보호를 해. 절대, 예, 절대 들어오거나 나가거나 하지 않아요. 그거 지금 뭐 그 지구방위군이니 이, 그 우주 그 뭐 저 뭐 군들을 창설을 하죠. 미국에서부터 이제 한국도 그렇죠. 뭐 인공 그 저 뭐야 저 저 외계인들에 대처하기 위해서 이제 탄소세뿐만 아니라 이제 곧 여러분들 아마 아, 우주 방위세도 아마 받을 겁니다. 제 말 잘 기억하고 있다가 보시면 어느 땐가 이 말이 맞을 거예요. 우주방위세. <laughs> 말도 안 되는 이제 그런 탄소세도 역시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세상은요, 하나님께서 자동 시스템으로 우리가 인간하고 똑같아요. 천지의 칠십 대 삼십으로 만들어진 것처럼 우리도 칠십 대 삼십인데요. 우리 인간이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여기서 자동 시스템이 다 돌아가죠. 심장이 하루에 십만 번씩 뛰어가면서 모든 걸 잘, 이? 간장대사하게 만들고 막 해. 그러면서 이제 조금 이 그게 고장나서 병이 나고 그런 것처럼 이 천지도 똑같아요. 우리가 보이지 않지만 이 물들의 통로가 있어서 물이 다 돌고 있고요. 예? 예? 여러분들 뭐, 뭐, 이 온난화니 라니나냐 뭐 이런 거 걱정할 이유가 없어요. 백 년 주기로 이백 년 주기로 한 일 도 이 도 올라갔다 내려왔다 그래요. 이게 에, 우리 몸의 어떤 그 작용처럼 여러분들 감기도 걸렸다가 또 저 건강 또 다시 온도 떨어졌다가 에, 온도가 낮아서 암 걸렸다가 그것을 온도를 높여줘서 면역력이 생겼다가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 제가 이제 이거 먹는 것 중에 액티바이즈라는 게 있어요. 이걸 먹으면 순간 일 점 오 도가 올라가요. 우리가 일 도가 올라가면은 사람이 어떻게 면역력이 다섯 배가 커집니다. 면역력이. 그러면 지금 이 온난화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봤을 때 우리 지금 이 천지에 대해서 면역력을 키워주기도 방식이기도 할 수 있어요. 에, 영적이라서 에, 볼 수는 없지만 그걸 비유적으로 본다면, 그러면 이게 들어가면 산소 공급량이 커져요. 어저께도 이제 우리 저 옛 동지들을 만났는데 머리가 아프다는 거야. 액티바이저를 타줘 줬더니 머리가 한 십 분 지나고 나니 시원해대요. 시원해대. 그런 것처럼 우리들이 이게 이 땅에 이렇게 조금 온도가 올라가는데 걱정, 그게 자꾸 원수마귀가 속이는 겁니다. 그리, 크리스찬조차도 믿음을 자꾸 떨어뜨려. 하나님을 아니고 내가 우리 인간들이 뭘 해야 되고 인간들이 했는데도 안 되고 막 이게 속임수예요. 여러분들에서 성경을 알게 되면 그런 것들이 안 속는단 말이죠. 불안해할 필요도 없고요. 육백육십육 표 걱정할 필요도 없고요. <laughs> 구원을 못 받으니까 육백육십육 표 받아야 된다 그러죠. 구원을 못 받으니까. 당연히 그 사람은 그 육백육십육 표를 겪어야 돼. 칠년을 겪어야 돼. 왜? 남들은 휴거했는데 자기는 거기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성경을 바로 보라는 얘기입니다. 성경을 보면요, 내가 그걸 인정하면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와서 이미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나는 지옥 가고 싶어도 못 가. 이게 알아들어져야 되는데 워낙 교단들이 지금 그 다른 복음들이 너무 많아. 어저께 우리 우리 그 진짜 그 몇 년, 몇십 년 만에 이렇게 만났더니 다들 장로가 돼 있고 아주 훌륭하게 돼 있어. 근데 구원의 확신들은 없어. 아, 그 뭐야 그거. 안고 없는 찐빵이야. 진짜 고무줄 없는 팬티야. 진짜 답답해. 근데 장로들이다 보니까 고정 틀에 들어가 있어요. 자기 교단에. 예? 대신 측에, 고신 측에 뭔가 그 자기 교회에 그 거기에 딱 아마 제가 말한 게 아마 황당했을 거예요. 제가 목사가 되더니 뭔가 또, 또 이게, 이게 또 이게 얘가 얘가 이게 또 아마 판단을 그렇게 했겠죠. 자기들은 못 봐. 자기는 구원이 없으면, 구원의 확신이 없으면서도 내가 구원의 확신의 문제 간단간단하게 딱딱딱 대답을 해줬는, 답을 줬는데도 안 들어갈 겁니다. 그게 그 벌써 방어선을 딱딱 치기 때문에 두 소리가 안 들어올 거예요. 아, 참 안타까운 상황들이고 참 저렇게 봉사하고 헌신하고 정말로 열심히 사시더라고요. 저보다 두 배, 세 배는 진짜 헌신하며 살아요. 근데 구원의 확신들이 없어. 이게 뭡니까? 김동길, 김동길? <laughs> 그분의, 그분이 했던 얘기가 네. 이게 뭡니까?
대한민국 기독교 나빠요. <laughs> 이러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데, 창세기 일 장만 여러분들 인정하시고요. 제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지금 고정관념, 여러분들의 찌들은 때, 그것만 때를 불려서 물로, 뜨뜻한 물로 불려서 여러분들이 그것만 깨닫는 순간 여러분들이 자유가 옵니다. 어저께 밤에 자유를 얻으신 분들 축하드리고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권사로 자유 얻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